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아니, 그 유명한 유튜브 채널 김미경님이 운영하는 MKTV에 이번에 엔버월드가 소개됐었더라고요. 제가 거의 1년 전에 엔버월드 관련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 그때 당시는 NFT marketplace를 이제 막 오픈하며 엔버월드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가상합잔 자산거래소 엔허브, 압구정에 위치한 엔버갤러리, 그리고 DEX 거래소 이노덱스까지 런칭하여 4개의 플랫폼을 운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이 모든 것을 1년 만에 한 거면 대단한데요. 또한 4분기에는 엔버월드 생태계에 있어서 중요한 mainnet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mainnet까지 출시하는 걸로 봐서는 기술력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근데 저는 아무래도 NFT를 집중적으로 다루다 보니까 엔버월드 NFT 마켓플레이스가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일단 그때랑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뭐가 많이 생겼습니다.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그 작가님들의 많은 작품들을 볼 수 있는데요. 마켓플레이스에서 이벤트 기부 캠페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현재까지 총 2억 1천만 원이 넘는 기부금을 기부했고요. 여기서 블루로즈 캠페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엔버월드는 지속적으로 NFT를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최근 발달장애 대안학교 산돌학교와 발달장애 예술가 정은혜 작가가 제작한 작품들을 모두 NFT로 제작해 엔그라운드에서 전시하고 판매하여 작품 판매에 대한 수익금 1,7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산돌학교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에 올라온 MKTV를 보면 엔버월드가 차세대 이더리움이 되겠다라는 포부를 보여줬는데 이게 맞나 싶어서 최근 기사 중에 찾아보니 엠버코인은 최근 크립토뉴스에서 이더리움과 함께 언급되며 차세대 이더리움이라는 타이틀로 소개되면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잠깐 보여드렸던 바로 이 이노덱스, crypto VC들이 선호하는 DeFi DEX 시장으로 엔버월드의 DEX 거래소 이노덱스를 주목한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외국 어디 인터넷 기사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업비트, 바이낸스 메인에도 올라왔고요. 해당 기사가 영어권을 포함하여 알바니아, 스페인 등 43개국 언론에 소개됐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국내 신뢰성 있는 매체들인 채널A와 MBC에서 엔버월드에 대해 다뤘는데 도대체 엔버월드의 장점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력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지닥 해킹 사건 기억하시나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해킹 등 투자자들의 자산에 큰 피해를 끼쳤는데 엔버월드는 해킹의 위험을 줄여 안전성을 강조한 DEX 거래소인 이노덱스를 출시했습니다. 엔버월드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인 S2K Layer 2를 통해 이중보안으로 안전하게 거래하고 자산을 보관하며 편리한 UI UX를 누릴 수 있는 유저 친화적인 거래소인데 아쉬운 점은 국내 마케팅은 하지 않고 해외 유저 타깃으로 마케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국내 홍보 조건을 맞추려면 KYC 인증을 도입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는 순간 탈중앙화의 강점을 가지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P2E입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엔버월드는 준비하고 있는 플랫폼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요. 올해 2분기에는 신규 P2E 슈가 플레이버, 블록체인계의 카카오게임즈를 표방하는 MPS, 온라인 웨이저 베팅게임 신규 플랫폼 런칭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를 통해 해외 유저를 대폭 유입시키면서 생태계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미 엔버월드 자체는 국내는 물론 해외까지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솔직히 근데 글로벌 거래소 맥시에서 현물 검색량 1위면 훌륭한데요? 마지막으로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레이어 3 mainnet입니다. 엔버월드는 금융 개념을 도입한 독자적인 블록체인 생태계를 기반으로 새로운 3세대 mainnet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생태계가 확장되고 활성화될수록 당연히 메인넷 가스비로 소각되는 엠버는 많아지고 한정된 수량이 점점 감소하면서 엠버의 희소성과 가치는 계속하여 상승하는 디플레이션 코인이라고 하는데, 올해 mainnet이 출시되고 그 전까지 엔버월드가 진행 중인 생태계가 활성화됐을 때 엠버코인이 어떤 방향으로 갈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엠버코인의 차트를 볼까요? 제가 작년에 다뤘을 때가 아마 10원쯤으로 기억하는데, 그때 한번 여러 이슈 때문에 크게 올랐다가 현재 3개월 기준으로 보면은 그냥 횡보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들은 바로는 바넨, 업비트 등에 모두 기사 실리고 엄청 좋다던데, 자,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 접근성이 떨어져서인 것 같은데, 물론 제 생각이지만 이런 공격적인 팀들은 분명 한 번은 보여줬기 때문에 만약 국내 상장하여 지금의 단점인 불편한 접근성을 해결해 준다면 엔버월드 홀더 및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안겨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에 지금 많은 거래소에 여러 코인들이 상장되고 있는 걸로 봤을 때 엔버월드 코인 국내 상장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엔버월드 관련 영상과 자료를 제가 찾아보니 이미 많은 홀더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모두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